한번 여기서 같이 쫙 한번 하려고 그러는데 왜 이렇게
우리 이기자! 이기자! 승리하자!
승리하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
화이팅!
화이팅!
충성을 하리라 다짐했노라. 눈보라 몰아치는
군납업체 삼땡로지스 만행에 노련하는 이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군납업체 삼땡로지스의 무도덕함에 피해주민 분노한다!
분노한다! 분노한다!
24시간 운영되는 군납업체 삼땡로지스는 물류창고 처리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군납업체 삼땡로지스 파렴치함에 피해주민 죽어간다!
죽어간다! 죽어간다!
군납업체 삼땡로지스의 대변인인가 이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피해주민 외면하는 군납업체 삼땡로지스는 사업을 처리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군납업체 삼땡로지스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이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척결하자!
척결하자!
개미친 인허가로 시골 사람이나 개무시하는 인허가 공무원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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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경희의 현장 검증에도 대답 없는 도시주택국은 하루빨리 답을 달라!
답을 달라! 답을 달라!
김경희는 인후 1, 2 인허가 취소를 하루속히 승인하라!
승인하라! 승인하라!
도시주택국의 꼭두각시 김경희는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피해자 흉내내는 군납업체 삼땡 로지스는 사업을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인후 1, 2 현 사태의 원흉 군납업체 삼땡 로지스는 사업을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도시주택국의 망나니 칼부림에 이천시민 죽어간다!
죽어간다! 죽어간다!
의심스런 인허가 업무 이천시를 먹칠한다!
먹칠한다! 먹칠한다!
도시주택국의 무책임한 행정으로 시민들은 죽어간다!
죽어간다! 죽어간다!
사람 위에 법 없고 법 위에 사람 있다. 이천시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피해 주민의 평생의 꿈과 희망을 짓밟는 인허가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